네, 이번 시간에는 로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그라는 거는 어떤 숫자를 표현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어, 도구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우리가 지수를 계산하는 데 있어서 자, 이의 x제곱이 팔이라고 하면 자, 우리는 이 x라는 놈이 삼이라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겠죠. x가 유리수니까. 근데 이의 x제곱을 칠이라고 하면 뭐 이를 몇 번인가를 곱하고 나면 칠이 되는 그런 숫자가 실제 뭐 존재할 수 있겠죠. 그런 존재하는 숫자인데 우리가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이 x라는 놈은 분명히 유리수는 아닐 거고 어떤 무리수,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될 것 같은데, 그런 x, 지수에 있는 무리수를 표현하기 위해서 새롭게 숫자를 표현하는 방법이 로그라는 거죠. 로그. 네이피어라는 뭐 수학자가 생각을 했다고 하는데, 그럴 때 그런 x를 자, 엘오지라고 쓰고 로그라고 읽습니다. 그리고 밑에다는 저 원래 숫자에 미친 이를 써주고 그 다음에 그 결과인 칠을 이렇게 써주면 아, 이 숫자가 어, 이를 이만큼 제곱 거듭 제곱하면 칠이 되는 숫자라고 약속을 하는 거죠. 그래서 x는 로그 이의 칠, 원래는 이를 밑으로 하는 칠의 로그 이렇게 읽는데 편의상 그냥 x는 로그 이의 칠 이렇게 이렇게들 많이 읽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얘를 일반화하면 자, a의 x제곱을 b라고 했을 때 여기 있는 이 지수를 표현하기 위해서 어, 로그라는 게 고안이 됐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어, 얘는 이렇게 필요 충분 조건이 돼. x는 로그라고 쓰고요. 자, 밑은 좀 작게 쓰고 진수는 옆에 좀 이렇게 크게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a를 밑으로 하는 b의 로그, 이게 맞는 표현인데 매번 이렇게 읽으려면 귀찮으니까 실전에서는 뭐 x는 로그 a의 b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고, 자, 이런 로그가 정의가 되려면 조건이 좀 필요합니다. 조건이 그냥 막 되는 게 아니고, 자, a의 x제곱이 b잖아. 근데 우리 이제 지수 법칙을 공부하면서 지수가 유리수 이상으로 확장이 되면 밑은 양수인 경우만 다루기로 약속을 했죠. 그래서 밑은 양수, a가 양수라는 조건이 있어야 되고, 이게 만약에 a가 일이라면 일의 x제곱은 b니까 이 b는 당연히 또 일이 될 거고, 이런 x는 무수히 많겠지. 그러니까 로그를 고안한 의미가 없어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a가 <clears throat> 일인 경우에는 로그를 생각하지 않겠다. 그래서 여기 사용되는 조건의 첫 번째, 밑은, 자, 얘를 로그의 밑이라고 부릅니다. 얘를 진수라고 부르죠. 여기는 지수, 여기는 진수, 마치 뭐 한국말 같죠. 자, x는 로그 a의 b, 자, 여기 아래쪽에 쓴 작은 글씨를 로그의 밑, 여기를 로그의 진수라고 부르고, 로그가 정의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조건은 밑은 일이 아닌 양수이다. 이거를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되겠고, 두 번째 진수는 자, 이 양수를 계속 거듭제곱을 하잖아. 그러면 설령 이렇게 뭐 이를 마이너스 세 번 곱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지수법칙에서 음수 지수가 나오면 양수 지수로 바꾸고 역수를 취한다 그랬지. 그러니까 아, 지수의 양수 음수에 관계없이 밑이 양수면 저기 있는 저 b라는 이 숫자는 반드시 양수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로그에서는 진수는 양수라는 조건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여기에 음수가 써지거나 여기에 음수가 써지거나 여기에 일이 써지는 그런 숫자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로그라는 거는 하나의 숫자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가 뭐 숫자를 표현하는 방법이야. 숫자를 표현하는 방법. 특히 그 중에 이제 처음에 무리수, 지수에 있는 이런 무리수를 표현하기에 사용이 됐지만 실제는 뭐 우리가 유리수를 배울 때 어, 삼분의 이 이런 것도 있겠지만 정수였던 삼도 이렇게 삼분의 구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 것처럼 로그도 무리수를 표현하기 위해 고안이 되었지만 유리수도 다 사용할 수 있다. 유리수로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첫 번째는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돼. 이게 왔다 갔다 서로 지수로 표현되어 있을 때 지수가 밑으로 내려오면 반드시 로그가 나와야 되고, 자, 다시 올라갈 때는 a의 x제곱은 b. 자, 밑은 똑같이 여전히 지수에서 나오거나 유지가 되고 있구나. 그래서 a의 x제곱은 b, x는 로그 a의 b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연습을 좌변과 우변, 우변과 좌변 연습을 하시면 되겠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이의 세제곱이 팔이다 이렇게 써있을 때 저 삼이라는 유리수는 로그 이의 팔로 이렇게 고쳐 쓸 수 있다는 얘기죠. 이걸 보고 아, 이의 세제곱은 팔이구나를 생각할 수 있으면 되고, 둘이 왔다 갔다 고치는 연습을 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반드시 기억할 거는 로그가 정의가 되려면 밑은 일이 아닌 양수고 진수는 양수라는 조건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럼 이제 간단하게 볼까요? 자, a의 영제곱이 일이라고 그랬죠. 자, 그러니까 얘를 로그로 고치면 영은 로그 a의 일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아, 첫 번째, 자, 밑이 a인데 밑이 어떤 숫자가 오든지 일이 아닌 양수가 왔을 때 진수가 일이면 로그에 진수가 일이면 그 로그는 값이 얼마가 된다? 로그는 반드시 영이다. 아, 진수가 일이면 로그는 영이다. 왜? a의 영제곱이 일이 돼야 되니까. 마찬가지로 a의 일제곱은 a를 생각하면 일은 로그 a의 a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아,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밑과 진수가 같으면 로그는 반드시 일이 되는구나. 이게 이제 로그의 계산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숫자들이야. 진수가 일이면 영, 밑과 진수가 같으면 일. 요걸 이제 기본적으로 아, 알고 있으셔야 되겠고. 자, 이 로그라는 거는, 자, 로그라는 거는 지수에서 온 거잖아. 지수에서 온 거기 때문에 지수로 돌아가는 데 있어서는 반대 과정을 거치잖아. 그러니까 로그와 지수는 역연산의 관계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제 관계를 보면 우리가 지수 법칙에서는 지수 법칙에서는 밑이 같은 지수로 표현된 숫자들을 곱할 때 밑은 그대로 통일시키고 지수끼리 더했잖아. 여기서 이제 반대 과정을 거친다고. 로그를 덧셈을 하면 이번에 이제 곱하는 그런 과정을 거쳐갑니다. 반대 과정이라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로그 a의 x와 로그 a의 y 이렇게 더했다. 밑이 같은 두 로그를 더하면 어, 지수 법칙의 반대로 곱해야 되는데 지수 대신에 곱할 게 진수겠죠. 진수. 자, 저렇게 곱하시면 되고, 자, 이것도 이제 증명은 중요하지 않으니까 덧셈 하나만 증명을 하고 나머지는 증명을 또 생략을 할게요. 어, 자세한 증명은 뭐 교재들을 보면 잘 나와 있으니까 한번 가볍게 읽고 이해하는 정도면 괜찮아. 로그 a의 x를 m이라고 하고 로그 a의 y를 n이라고 하면, 자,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a의 m제곱은 x가 될 거고 a의 n제곱은 y가 되겠죠. 자, 그런 상태에서 둘을 곱하시면, 이 두 수를 곱하시면 엑스와이는 a의 m 플러스 n제곱이 되고, 다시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m 플러스 n은 로그 a의 xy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m이 이거잖아. n이 이거잖아. 둘을 더한 값은 진수끼리 곱해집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덧셈을 증명할 수 있고, 뺄셈도 마찬가지로. 자, 지수에서, 지수에서, 지수 법칙에서 어, 곱셈과 나눗셈만 법칙으로 정리가 돼 있었죠. 덧셈과 뺄셈은 할 수는 있지만 법칙이라고 하기에는 규칙을 찾아내기 어려우니까 어, 지수 법칙에서는 어, 밑이 같은 지수들의 덧셈과 뺄셈을 하지 않은 거고, 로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밑이 같은 로그의 덧셈과 뺄셈만 규칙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빼기일 때는 당연하지, 지수 법칙에 반대로 지수는 나눗셈일 때 뺐잖아. 로그는 뺄셈일 때 밑을 같게 하고 앞에 있는 진수를 뒤에 있는 진수로 나눠준다. 이렇게 둘이 반대 과정이다 생각하면 지수 법칙만 잘 이해하고 있으시면 헷갈릴 게 없을 것 같아. 자, 그래서 이렇게 일단 간단한 기본 연산은 요거 두 개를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로그의 성질로서도 봐야 할 게, 어, 로그 a의, 아, 이걸 하기 전에 먼저 이제 밑이 다를 경우, 자, 밑이 다르면은, 밑이 다르면은 로그도 마찬가지 지수처럼 계산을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계산을 하기 위해서는 밑을 같게 하는 게 필요합니다. 밑을 같게 하는 게. 밑을 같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밑변환 공식이라는 거를 사용을 하는데요. 밑을 바꿔주겠다는 얘기지. 자, 공식이니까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억을 하셔야 되겠지. 자, 이건 뭐냐면 로그 A의 B라는 이런 하나의 숫자가 있는데 얘를 밑이 다른 숫자로 표현하고 싶어. 밑을 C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로그 C의 A분의 로그 C의 B라는, 자, 얘가 다시 진수로 오고 얘가 다시 진수로 가는 이런 분수꼴로 변환이 된다, 이런 얘기죠. 자, 이것도 이제 증명은 간단하게 하나만 하고 뭐 증명 과정은 중요하지 않으니까 로그 A의 B를 X라 하고 로그 C의 A를 Y라고 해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값을 X라고 하고 여기 있는 값을 이렇게 Y라고 설정한 거죠. 그럼 또 마찬가지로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B는 A의 X제곱이 되겠죠. B는 A의 X제곱, C의 Y제곱은 A. 그래서 A는 C의 Y제곱 이렇게 되겠죠. A는 아니, 어, A는 C의 Y제곱 맞죠? 자, 이런 상태에서 어, A 자리에다가 A 자리에다가 C의 Y를 이렇게 대입하는 거죠. 자, B는 C의 Y제곱에 X제곱이니까 B는 C의 엑스와이 제곱이 됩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다시 로그를 사용하시면 엑스와이는 로그 C의 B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 엑스와이는 로그 C의 B. 자, 근데 X가 이거고 Y가 이거잖아. 대입을 할게요. 로그 A의 B 저기 대입한 거야. 곱하기 로그 C의 A는 로그 C의 B가 되고, 자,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로그 A의 B잖아. 그래서 로그 A의 B를 구하면 로그 C의 A분의 로그 C의 B. 물론 여기 있는 C는 일이 아니고, 어, 일이 아니, A는 일이 아니었으니까 영이 아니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바꿀 수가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로그에서 유일하게 이렇게 분수꼴로, 자, 우리 이렇게 표현되어 있으면 다시 이렇게 돌아가는 방법도 좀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 조금 어려운 문제를 만나면. 자, 예를 들면 로그 삼의 오분의 로그 삼의 칠이랑 이런 숫자가 있으면 나눗셈이 안 되잖아. 근데 이거는 돌아가면 아, 로그 오의 칠이었던 숫자를 밑변환시켜서 밑이 삼인 로그 두 개로 만들어 놓은 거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자, 로그 A의 B는 로그 C의 A분의 로그 C의 B로 바꿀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자, 로그 A의 B가 있는데 여기에 밑을 여기 C로 잡았잖아. 밑을 B로 잡아보면 B의 A분의 로그 b의 b가 되겠죠. 그런데 아까 했던 것처럼 로그 b의 b는 밑과 진수 같으면 일이 된다 그랬지. 아, 그러니까 이것도 잘 기억하셔야 돼. 로그 a의 b는 로그 b의 둘이 자리를 바꿨죠. 밑과 진수를 바꾼 숫자는 역수가 됩니다. 그래서 자주 자주 사용되는 거니까 기억을 하도록 합시다. 역수가 되는 거니까 아주 자주 사용이 되니까 잘 기억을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르게 이제 또 사용되는 몇 가지 성질이 있는데요. 이번에 이제 로그 A가 있는데 여기 밑이 이렇게 거듭제곱이 돼 있고 진수가 거듭제곱이 돼 있습니다. 자, 그때 여기도 마찬가지로 밑변환 공식으로 밑이 A인 로그를 잡는 거야. 자, 여기를 A인 로그를 잡으면 A의 M제곱 이렇게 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로그 A의 B의 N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어, 여기는 이 M이라는 놈이 앞으로 튀어나갑니다. M이라는 놈이 앞으로 튀어나가고, 그러면 어, 로그 M분의 M분의 N이 되겠죠. M분의 N. M분의 N이 되고, 자, 여기는 로그 A의 B만 남겠지. 자, 여기 로그 A에 이걸 미리 설명했어요. 자, 하나 원래 로그 A에 B가 있는데 여기 이렇게 지수가 있잖아. 진수의 지수가 있으면 진수의 지수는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게 됩니다. 이것도 자주 잘 기억해야 돼. 로그의 성질 중에서 진수의 거듭제곱이 있으면 이렇게 내려가고 앞에 곱해져 있으면 다시 이렇게 진수의 지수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요거를 잘 기억하시면 어, 이 공식도 얘가 얘는 나가니까 m이 되겠지. 로그 A의 일로 사라질 거고 내려오니까 이렇게. 아, 그래서 결국 이 공식과 이 공식을 짬뽕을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 있는 진수에 있는 거듭제곱은 분자로 내려오고 밑에 있는 거듭제곱은 이렇게 분모로 나와서 지수들이 사라지면서 그 지수가 앞에 곱해지는 역할을 하게 된다. 그래서 앞에 곱해지면 다시 한꺼번에 올라갈 수도 있구나. 이렇게 기억을 좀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사용되는 성질이 이것도 이제 증명을 생략하고 공식만 기억하도록 합시다. A 로그 B의 C. 자, 이건 뭐냐면 밑이 있는데 지수가 로그로 되어 있는 거죠. 자, 그럴 때 여기 있는 둘이 밑과 진수를 자리를 바꿀 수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서 숫자를 사용하시면 돼. 자, A 로그 B의 C는 C 로그 B의 A. 어쨌든 새로운 것들이니까 좀 암기가 필요하겠죠. 자, 이거는 뭐냐면 이 로그 이의 삼이 있다라면 얘를 삼 로그 이의 일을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얘기지. 어, 그러니까 이렇게 있을 때는 무슨 숫자인지 몰랐는데 두루 자리를 바꾸니까 이게 삼 로그 이의 이가 되면서 결국 삼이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 삼이라는 숫자를 밑이 이인 지수로 표현하고 싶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밑이 이인 지수로 표현하고 싶으면 이 로그 이의 삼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렇게 바로 안 보이면 이렇게 쓰라는 얘기지. 삼을 밑이 이인 지수로 바꾸고 싶으면 로그 이의 이라고 써. 어차피 여기 일이 있는데 여기 일인 거잖아. 그 다음에 둘이 자리를 바꿔주면 아, 이렇게 삼이라는 숫자를 밑이 이인 어떤 숫자로 새롭게 표현할 수 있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삼이라는 숫자를 밑이 이인 숫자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게 되는구나. 자, 그래서 이제 간단한 이런 로그의 성질들은 반드시 암기를 하고 간단한 문제만 아, 몇 개 간단하게 해봅시다. 몇 개만 하는 거야, 몇 개만. 자, 그래서 로그의 정의를 이용해도 괜찮고요. 자, 로그 루트 삼에 삼을 계산하시오. 자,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지. 배웠잖아. 어, n제곱근 a의 m제곱은 a의 n분의 m이라는 이렇게 유리수 지수로 고칠 수 있다고 그랬지. 그래서 루트 삼이라는 놈은 이가 생략되어 있고 일이 생략되어 있으니까 삼의 이분의 일 제곱으로 볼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여기 삼의 이분의 일 제곱이 되고 얘는 삼이 되겠지. 여기 있는 아까 로그의 성질에서 로그 a의 m제곱, b의 n제곱 이런 것들은 n분의 n이 이렇게 나간다고 그랬죠. 그리고 로그 a의 b가 그대로 남게 되니까 요 이분의 일이 분모로 나가는 거야. 이분의 일분의 일이니까 이가 되겠지. 그럼 남는 거는 로그 삼의 삼이니까 일만 남겠죠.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고 또는 또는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 자, 그 숫자를 x라고 하면 로그의 정의에서 돌아가는 거야. 이거에 x제곱은 삼 이렇게 하면 x는 이라는 걸 더 빨리 구할 수도 있겠죠. 상황에 따라서는 로그의 정의가 편할 때도 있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로그 이의 사 플러스 오 로그 사의 이. 아, 덧셈을 한번 해봐라 이런 얘기죠. 자, 그럼 로그의 덧셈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밑이 같아야 가능하다 그랬지. 자, 로그 이의 사, 이의 이의 제곱 이렇게 써보시고 일단 자, 여기 있는 <clears throat> 사를 이의 제곱으로 바꿀 수가 있겠지. 자, 오는 그대로 있고 이의 제곱이었으니까 여기 있는 이의 제곱에 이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간 거야. 그 다음에 로그 이의 이인데 자, 그럼 이분의 오에 로그 이의 이. 아, 그래서 뭐 계산할 게 없, 덧셈 할 필요도 없네 이거는. 자, 이가 내려가겠지. 로그 이의 이니까 일이겠죠. 얘도 로그 이의 이가 일이니까 아, 요렇게만 계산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일단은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고. <clears throat> 자, 곱셈이 하나 나와 있는데, 자, 로그는 곱셈과 나눗셈은 어떤 규칙이 없습니다. 그러나 로그와 로그에 곱셈과 나눗셈이 나왔다라는 거는 약분이 가능하다라는 거야. 약분. 약분만큼은 가능하게 할 수가 있겠죠. 자, 일단은 자, 첫 번째 보이는 게 로그 오가 있고요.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잖아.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뺄게요. 자, 곱하기 로그 삼의 오인데, 자, 일단 밑이 다르죠. 그러니까 밑변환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자, 밑이 십인 로그로 바꿔볼게요. 로그 십의 오 분의 로그 십의 삼 이렇게 바꿀 수가 있을 거고, 얘도 로그 십의 삼 분의 로그 십의 오를 이렇게 바꿨더니 이렇게 약분이 되고 약분이 되고 약분이 되겠지. 아, 근데 여기서 미리 알았으면 됐겠네. 로그 오의 삼과 로그 삼의 오는 밑과 진수가 바뀌면 둘이 역수라고 그랬지. 둘이 역수니까 곱하면 당연히 일이 되겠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얘도 일반적으로 이제 공식화하면 이런 게 있겠지. 로그 A의 B 곱하기 로그 B의 C 곱하기 로그 C의 A를 계산하면 로그 A, 로그 A 약분될 거고, 로그 B, 로그 B 약분될 거고, 로그 C, 로그 C 약분될 거니까 일이 되는구나. 이렇게 미리 알고 있어도 괜찮을 것 같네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이런 문제만 하나 마지막으로 풀어볼게요. 로그 삼의 이를 A라고 할 때, 그 다음에 로그 삼의 오를 B라고 하면, 그때 로그 삼의 백을 A와 B로 한번 표현해봐라. 자, 이런 문제입니다. 자, 일단 밑은 삼으로 통일이 돼 있고, 여기도 밑이 삼으로 통일이 돼 있으니까 이 백이라는 놈이 어떤 숫자들의 곱인가? 이의 제곱과 오의 제곱으로 돼 있겠죠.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자, 진수가 곱해져 있다라는 건 원래는 이렇게 덧셈이 됐었구나. 이렇게 거꾸로 갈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진수는 진수가 둘 이상의 소인수로 곱해져 있으면 더하기로 분리를 시키고, 그 다음에 분수가 돼 있으면 빼기로 분리를 시켜서 아까 배웠던 로그의 성질을 좌변과 우변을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연습이 돼야 되겠죠. 자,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내려오겠죠. 자, 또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내려올 거고, 자, 그래서 여기 계산하시면 이에 자, 로그 삼의 A가 A고, 그러니까 A 더하기 B구나, 이렇게 표현하라. 이렇게 해서 자세한 것들은 교재에 나와 있는 문제는 여러분들 이제 복습하면서 풀어보시고, 개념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